안녕하세요. 김재석 그림카페 김재석 작가입니다. 아, 오늘은 좀 새로운 시도를 하겠는데요. 기존에 그 제 그림을 보면은 되게 정통 서양 방식의 묵직하고 그런 수채화를 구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번에 보여드릴 거는 어반 스케치라고 해서 주로 이제 길거리 모습을 그리는 그런 장르입니다. 요즘 좀 인기가 많은 그런 장르인데, 어, 좀 가볍게 어, 원색 위주로 해서 색깔을 많이 섞지 않고요. 어, 라이트하게 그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그림입니다. 어, 지금 스케치하는 장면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음, 사 배속으로 촬영을 하고 있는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어, 너무 선이 빨리 지나가서 어, 잘 뭐 구분하기 힘드실 수도 있고, 또 화면이 밝아서 옅게 지금 그림을 그리고 있는데요. 어, 옅은 부분들이 잘 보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어, 그림 그릴 때 어, 연필선이 보이는 게 좀 그래서요. 또 이번에는 되게 투명하게 그리는 형식이라서 연필선이 많이 드러나면은 어, 보기가 안 좋아서 일단은 나만 볼 수 있도록 어, 아주 약하게 그리는 게 포인트입니다. 어, 더 자세하게 그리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음, 포인트만 찍어서 그리는 그런 형식이에요. 그래서 자세한 묘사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어, 화면 분할 정도, 어, 어느 정도 면적 정도만 나눠주고 들어가는 그런 형식입니다. 뭐 새롭게 시도를 하는 그런 방법이라서 좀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떨지 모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스케치가 거의 완료돼 가는데요. 자, 이제 음, 가볍게 물칠을 한 후에요. 그 위에다가 어, 하늘색을 칠하고 있습니다. 하늘색은 뭐 주로 제가 많이 사용을 하는 어, 울트라마린 하고 호라이즌 블루 가지고 하는데, 일단 좀 라이트하게 들어갈 거예요. 그래서 뭐 자세하게 뭐 구름 뭐 이런 것들을 다 그리는 게 아니라, 음, 하늘의 느낌이 나게 정도만, 예, 들어가고 있습니다. 붓은 평붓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. 평붓은 넓은 면을 칠하기 좋고요. 어, 면을 정확하게 나눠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평붓을 저는 좀 많이 애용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멀리 있는 그런 나무들을, 어, 면적만 이렇게 해서 칠하는 그런 형식입니다. 좀 젖어 있었을 때 하면은 멀리 있는 그런 그 나무들의 모습들이 잘 보일 것입니다. 이거는 강둑의 그 강둑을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모습이고요. 강둑에, 음, 집이 하나 있는데 그 집을, 음, 면적으로 해서 크게 색칠을 해주는 그런 장면입니다. 역시 평붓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. 대부분의 오늘의 그림은 평붓이 많이 들어갈 거예요. 어, 제가 평붓이 많지 않은데, 예, 그래도 그 몇 개 평붓만 가지고 있어도 충분히 표현할 수 있기 때문에, 네. 네, 살짝 보라색을 넣어주고 있습니다. 보라색은 차가운 느낌이지만 그 멀리 있는 그런 물체 형상하고 공간감을 표현하는 하는데 보라색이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로 이제 그 공터 부분들은 어, 제가 이제 보라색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. 음, 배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 어, 배가 네 개 있는데요. 배가 다 알록달록한 그런 배입니다. 그 우리나라 배는 이렇게 되게 그런 느낌이 안 드는데 외국 배는 이렇게, 음, 색깔을 화려하게 칠하는 게 특징이더라고요. 특히 이번 그림에서는 그 항구의 풍경인데 돛단배가 나와서 상당히 이뻤어요. 그래서 돛단배를, 어, 그려주는 그런 모습에서 상당히 재미가 있었습니다.
가느다란 붓, 그러니까 저는 이 붓을 이제 가지붓이라고 부르는데요. 가지를 칠 때 많이 사용하는 붓이라서 가지붓이라고 그러는데, 뭐 세필 종류의 붓입니다. 어, 붓이 길어서 상당히 선을 표현할 때 참 좋고요. 어, 그런 이제 선으로 해서 전체적으로 다시 스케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사용하기가 초보분들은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. 그래서 이런 선을 그릴 때, 어, 음, 이런 붓보다는 차라리 평붓의 모서리면을 가지고 선을 그려주는 게 좀 더 더, 어, 쉬울 것 같아요. 저는 지금, 음, 이런 가늘고 긴 붓을 지금 사용을 하고 있, 있습니다. 힘이 없어 가지고 붓이, 음, 선을 그릴 때 약간 삐뚤삐뚤하게, 속도감을 갖지 않으면 삐뚤삐뚤하게 칠해지는 그런 약점이 좀 있더라고요. 대신에, 어, 가느다란 어떤 부분들을 묘사를 할 때 아주 좋은 그런 붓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처음에 연필로 스케치를 했지만은, 어, 중간에 밑색을 한번 다 칠해주고 그리고 다시 한번 스케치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물감이 올라가게 되면은 연필로 그려져 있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지워져 가지고요. 음, 형태를 좀 착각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더 색깔이 들어가기 전에 명확하게 한 번 정도, 어, 이 부분과 저 부분의 어떤 그런 경계면들, 그리고 간-, 간략하게 어떤 그런 선이 되는 부분들은 좀 그려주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주로 저는 이제 한국적인 풍경을 많이 그리지만은, 음, 이국적인 그런 풍경도 그리다 보니까는 상당히 재미가 있었습니다.
멀리 있는 뭐 자동차라든지 그런 기물들, 그런 것들을 그리고 있고요. 중간중간에 이제 집과 관련해 가지고, 음, 나와 있는 어떤 그런 모양들, 그런 것들도 지금 그려주고 있습니다. 돛단배가 삼각 돛단배라서요. 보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사 배속으로 촬영을 하다 보니까, 어, 어느 정도 붓이 들어가는 부분들은, 음, 잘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저번에, 예, 너무 속도가 빨라서 붓이 지나가는 자세한 묘사들을 잘 볼 수 없다, 이렇게 의견들을 주셔가지고요. 어, 제가 최대한 대로 속도를 좀 줄여서, 예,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한 사 배속 정도면은 어느 정도 붓질이 보이니깐요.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. 처마 밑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을, 음, 좀 더 더 속도감 있게, 기존에 쓰던 방식보다는 좀 더 더 속도감 있게 표현하려고 노력을 했는데요. 자, 이제는 그 배에 아주 파랗게 칠해져 있는 그런, 음, 부분을 칠하고 있습니다. 밑에 부분도 하얗더라고요. 네. 뭐 너무 완벽하게 깨끗하게 칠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다소는 좀 여유를 갖고, 어, 칠해 주시고, 그리고 색에 대해서 그 많이 혼색을 하지 말고 원색 위주와 물 조절만 가지고 칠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저번 그림에서 제가 너무 이제 묘사를 들어가다 보고 보니까 색깔이 조금 진해진 경향이 있는데, 그런 부분들은 좀 제가 입시를 해서 그래요. 예전에 입시 그림을 보면은 이게 상당히 열심히 그려 보이는 듯한 그런 그림이 선택이 되고, 그래서 처음에 제가 그림 배울 적에 그런 이제 좀 완벽하게 명암을 내고 이런 부분들로 배워가지고 그런 것들이 좀 나오더라고요. 뭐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있어 보이긴 하지만 색으로 봤을 적에는 좀 탁해지는 경향이 좀 있어서 이번에는 좀 더 더 원색에 가깝고 좀 화려하게 그렇게 그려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그렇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넓은 면들은 다 칠했고요. 좁은 면들 중에서의 그 안에서의 이제 어떤 변화들, 면의 변화들, 그런 부분들을 좀 신경 쓰면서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. 서서히 이제 뭐 그림자 부분도 넣어주시고, 빛이 맑은 날 이제 그림자가 저렇게 명확하게 떨어지는 부분들이 있어서 상당히 좀 경쾌하고 상쾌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네, 돛단배 밑에 어둡게 들어가는 부분들 하고요. 뭐 그림자를 좀 깨끗하게 처리하기보다는 음, 전체적으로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서 그냥, 어, 쭉 그렇게 칠해주는 방식으로, 어, 하고 있어요. 너무 그림자를 깨끗하게 그리면은 마치 좀 도식화된 그런 느낌이 들어서요. 저 멀리 광장에 사람들이 모여 있는 거 <laughs> 그런 걸 그리고 있습니다. 아, 굉장히 그림이 그 사진으로 보면 되게 복잡해요. 복잡한 부분들을 좀 간략하게 나눠서 그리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요. 음, 복잡한 부분들을 다 그리게 되면은 이게 좀 음, 맛이 잘 안 나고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. 그리고 그 부분을 그리다 보면은 그 스트레스를 받습니다. 그러니까 그림 그리면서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되잖아요. 어, 즐겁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그 조그마한 거 하나하나 다 그리게 되면은, 물론 이제 완성도가 있어서 좀 그런 게 더 좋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지만, 어, 좀 더 더 재밌게 그림을 그리려면은 너무 지나치게 어떤 부분에 이제 묘사가 들어간다든지 복잡한 부분들을 다 해석하려고 하지 마시고, 어, 계란 효과라고 그러죠. 그러니까 이제 앞에 있는 거를 명확하게 그리고 뒤에 있는 것들은 좀 대충 처리를 해주게 되면은 앞에 뒤에 있는 것들도 다 그리는 듯한 그런 착각이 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잘 활용을 하시면은 어, 즐겁게 그림을 그릴 수 있습니다. 뭐 거의 총천연색이 다 망라됐어요. 뭐 빨, 빨간색에서부터 뭐 보라색, 청색, 뭐 녹색 해서 음, 아마 이전에 바로 발표했었던 그런 그림하고는 굉장히 상충되는 어떤 그런 그림일 거예요. 근데 평소에 이제 좀 이런 류의 그림들을 좀 즐겨 그리고 싶었고, 어, 제가 이제 정통 수채화를 하다 보니까는 정확하게 묘사를 하고 이게 묵직하게 그리는 그런 부분들을 많이 묘사를 했었어요, 그동안. 근데 이렇게 라이트하게 그리는 것도 상당히 재미를 많이 느꼈습니다. 저 강둑에 어, 단을 지금 그리고 있고요. 다소 이제 배하고의 차이를 내주기 위해서 음, 약간 선적인 요소를 줘서 좀 어둡게 지금 묘사가 들어가고 있는데요. 저거는 묘사이기도 하지만은 어느 정도 그 배하고 어, 바탕을 나눠주는 그런 역할도 지금 합니다. 사-, 솔직히 이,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텍스처를 좀 내주려고 노력을 했는데 중간에 좀, 음, 뭐 약간은 좀, 음, 좀 차질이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텍스처 부분들은 처음에 좀 계획을 좀 세웠어야 되는데 약간은 조금, 음, 위쪽에 이제 계획이 좀 없었습니다.
음, 수채화는 이렇게 좀 계획을 먼저 세우고 그려주시는 게 좋아요. 그래서, 음, 뭐 우연의 효과도 있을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으로 이제 그 계획을 해서 들어가시는 부분들이 음, 잘 그리는 방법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음, 좀 선을 더 강조를 해서 좀 더 물체를 뚜렷하게 보이면서 어, 선적인 요소를 좀 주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선적인 요소를 주는 이유는 그 면적 대비 부분인데요. 그 화면에서 넓은 부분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좁고 가늘고 어, 좀 더 박진감이 넘치는, 좀 더 방향성이 있는 이런 선들의 조합들을 어, 해줄 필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전체적으로 긴장되고 그리고 뭐 이완되는 그런 효과들이 다 존재를 해야지 그림이 좀 더 어, 풍부해 보이고 다양해 보일 수 있습니다. 자, 돛단배에서 내려오는 그런 선들을 그리고 있어요. 네, 이런 선들의 느낌을 주는 것들은 연습을 좀 많이 하셔야 돼요. 연습을 많이 하지 못하면은 이런 선을 그릴 적에 좀 더 자신감이 떨어지거든요. 그러니까 자신감이 떨어지면은 그게 그 선에서도 나타납니다. 그래서 자신감 있게 쭉쭉 그어서 너무 틀리는 걸 의식하지 마시고, 어, 틀려도 좋으니까 사실 뭐 그림을 처음부터 완벽하게 예, 그릴 수는 없거든요. 음, 서로 또 배우면서 이렇게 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저도 지금 항상 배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새로운 방법들을 이렇게 시도하는 것도 어, 배우는 어떤 그런 관점에서 봤을 적에 예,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이 되고요. 제가 이제 했던 그런 방식에서 많이 좀 탈피하고 또 다른 사람들이 그린 부분들도 참고를 해서 그런 그림이 이제 저한테 왔을 적에 제가 어떻게 그거를 그 제 것으로 만들 것이냐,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지금 고민하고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
어, 물에 대한 부분인데요. <clears throat> 물에 대한 부분도, 음, 좀 라이트하게, 어, 주로 비치는 그런 부분들을 위주로 해서 진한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해서 들어가고, 연하게 들어가는 부분들은 전체적으로 생-, 색깔을 맞춰주는 정도에서 끝낼 겁니다. 제가 뭐 다른 그림에서 또 다르게 이제 시도를 해보겠지만은, 어, 여기서는 제 생각에는 좀 연하게 들어가서 전체적인 분위기를 파스텔조로 맞춰주는 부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. 너무 그, 그런 이제 물들을 제가 너무 실질과 똑같이 짙게 그렇게, 음, 그랬었던데, 여기서는 좀, 음, 라이트하게 그렇게 표현하고 싶었었던 그런 마음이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배를 구분해주는 부분들은 좀 확실하게 더 구분을 해서, 예, 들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제 완성을 가기 위해서 선으로 또 한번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. 음, 크게 그리지 않았던 부분들하고 좀 더 명확하게 구분이 돼야 될 부분들, 그런 부분에서 선을 한번 더 주고 있는데요. 뭐 밝은 면이 아니라 어두운 쪽에서의 정리입니다. 그러니까 밝은 쪽에서의 그런 그림들을 지금 해주, 선들을 지금 해주시면은 조금 힘들고요. 그러니까 어두운 부분 쪽에서의 강조가 들어가는 부분들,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진하게 지금 표현을 하고 있고요. 더 구체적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. 멀리 광장의 모습도 지금 그리고 있고요. 창문에 빛이 들어가는, 빛이 꺾여서 들어가는 그런 부분들, 어두운 그림자들 그리고 있습니다. 아, 이상으로 해서, 어, 마치겠습니다. <laughs> 어, 조금 긴 시간이지만, 어, 보아주셔서, 어, 감사드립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